웃으면 복이 온다는 옛말이 떠오르고요. 많이 웃으시고 복 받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2017, 19, 17년 이게 나오지? 지금 정신이 지금, 죄송합니다. 2019년에 시간이 너무 흘러있네요. <coughs> 2019년 새해를 이렇게 기분 좋게 극한 직업과 웃음 바이러스가 퍼지는 그런 기분 좋게 이렇게 상쾌하고 유쾌하고 명쾌하게 불쾌함을 털어내는 그런 한 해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포문을 여는, 웃음으로 포문을 여는 영화이고 싶습니다. 극한직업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19년에 정말 극한직업 영화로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웃으면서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019년 확실히 2019년이고요. 네, 모든 국민들이 이 영화를 보고 즐거운 한 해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말 작년 한 해 행복하게 찍었습니다. 2019년 새해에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보시고 웃으시고 행복감을 가지고 극장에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